자, 하나.
안 먹어.
자, 하나, 둘. 오케이. 어, 들어와. 이제 진아 나가고. 자.
뭐 들어가, 얼른. 들어가, 사진 찍어줄게.
미나도 들어가, 미나. 아, 미나도 아빠한테 주고 들어가. 솜사탕 아빠한테 주고 들어가. 얼른.
아빠 날 주면 안 돼.
어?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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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먹을 거야?
어, 알았어, 알았어.
모니가 들어가, 얼른.
자, 빨리 들어가.
형 나오면 들어가.
자, 들어가, 들어가. 빨리 얼른. 같이 들어가, 빨리, 연, 연누나. 빨리 같이 들어가. 아, 나 참. 자, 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하나, 둘.